안녕하세요. 다조아정보통신입니다. 오늘은 초소형 녹음기들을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녹음한 내용을 들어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이언 V40H 열쇠고리 녹음기입니다. 열쇠고리처럼 열쇠를 걸어둘 수 있습니다. 녹음 시간은 약 40시간 연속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AT200 녹음기입니다. 일반 녹음기로 200시간 연속 녹음이 가능하고요. 스피커가 달려있어 녹음하고 바로 들어보기 가능합니다. 위쪽 마이크 부분으로 녹음 소리가 들어갑니다. 녹음 방법은 조금 후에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은 스퀘어 50H 녹음기입니다. 목걸이 줄을 이용해서 목에 걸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약 50시간 녹음이 되는 초소형 녹음기입니다. 이 세 가지 녹음기를 가지고 녹음 후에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들어보는 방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연결하기 위해 필요한 게 바로 이 OTG 케이블입니다. 그럼 녹음 후에 연결해서 들어보는 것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녹음기를 먼저 켜서 녹음을 시작하겠습니다. AT200 녹음기는 왼쪽에 전원을 켜주시고 오른쪽에 녹음 버튼을 켜서 녹음합니다. 왼쪽 오른쪽을 잘 구분해주세요. 다음은 아이언 V40H 녹음기입니다. 버튼은 전원 on off 하나밖에 없습니다. ON으로 켜주면 바로 녹음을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퀘어 50H입니다. 전원만 켜주면 바로 녹음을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녹음이 지금 현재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말을 함으로써 녹음이 잘 되고 있는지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이 녹음 내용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지는 이제 추후에 조금 지나고 나서 영상에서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녹음이 끝났으면 OTG 케이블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충전할 때 사용하시는 USB 잭에 OTG 케이블을 꽂아주세요.
AT200은 일반 녹음기로 스피커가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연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럼 아이언 V40H를 스마트폰에 연결해 보겠습니다. 각자 맞는 부위에 맞춰서 연결해 주세요. 몇 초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자동으로 연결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액션 USB 드라이브가 나옵니다. 눌러서 연결해 주세요. OTG 케이블 연결이 불안정해서 자꾸 끊기지만 그래도 기다리시면 다시 연결됩니다. 녹음기를 스마트폰에 연결하면 USB로 인식합니다. 실제 USB처럼 데이터 전송, 삭제, 저장이 가능합니다. 레코드 폴더에 들어가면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눌러서 녹음 내용을 들어보겠습니다. 이때 전용 어플이 있어야 녹음이 연결됩니다. 영상 후반에 전용 어플 다운받는 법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소리가 작아서 안 들렸네요. 키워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녹음이 지금 현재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말을 함으로써 녹음이 잘 되고 있는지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이 녹음 내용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지는 이제 추후에 조금 지나고 나서 영상에서 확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전용 어플 다운받는 법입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플레이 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 여러 어플이 있지만 가장 쓸만한 어플로 팟플레이어, MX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팟플레이어를 검색하시고 가장 위에 어플을 다운받아 주세요. MX 플레이어도 마찬가지로 검색하시고 가장 위에 어플을 다운받아 주세요. 이상으로 전용 어플 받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폰에 OTG 케이블로 초소형 녹음기를 연결해서 녹음 내용을 들어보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AT200 제품은 케이블 없이 녹음한 내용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녹음이 지금 현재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말을 함으로써 녹음이 잘 되고 있는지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이 녹음 내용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지는
마지막으로 녹음 내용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동시에 꾹 눌러주면 삭제하겠냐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당연히 Yes를 눌러 삭제하시면 됩니다. Yes는 하나만 삭제, Delete All은 전부 삭제입니다. 이상으로 녹음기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녹음기들은 장시간 녹음, 휴대용 녹음 등 각자의 개성에 맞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녹음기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위 번호로 연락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